오늘 본문에서 주님의 기도는 일명 겟세마네 기도라고 불려집니다. 겟세마네는 당시의 지역 이름인데 그 의미는 밟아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겟세마네 자체가. 아마도 그 지역에 포도밭이 많고 포도즙을 짜는 틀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붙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겟세마네 그 이름처럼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주 쥐어짜며 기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이처럼 기도하실까? 그 이유에 관해서 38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마음이 죽을 정도로 고민스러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의 인성을 가장 잘 표현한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동일하게 경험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누리는 기쁨이나 감격뿐만 아니라 슬픔이나 아픔, 분노와 두려움과 같은 감정까지도 다 경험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는 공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이 말씀 속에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십자가 수난을 앞에 두고 눈물로 기도하시며 당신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실 주님은 앞으로 다가올 모든 일을 다 아셨습니다. 그 고통도 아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은 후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도 다 아셨습니다. 그 모든 사실을 다 아셨지만 우리 주님께서도 그 고통의 일 앞에서 괴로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선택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뭘 얘기합니까? 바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로 올라가서 기도하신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을 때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다. 주님 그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사실 주님의 일상적인 기도는 새벽 미명에 이루어졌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밤늦게 기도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고 제자들과는 마가복음에 보니까 돌 던질 만한 거리, 한 내 생각에는 한 10m 이내의 거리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떨어져서 기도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기도를 제자들이 충분히 엿들을 수 있을 만큼의 거리를 두셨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왜 당신의 제자들에게 고민하며 기도하는 모습들을 공개하셨을까? 보여주셨을까? 이것은 바로 주님께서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뒤흔드는 큰 고민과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러셨으니 나도 할 수 있습니다. 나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가르치려고 했을까? 첫 번째, 그 의미를 살피기 위해서 우리 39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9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했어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내면 속에 있는 괴로움과 고통을 솔직하게 드러내십니다. 이를 통해 어떻게 보면 연약함을 드러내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까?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당신의 연약함을 솔직히 내놓는 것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연약함을 드러내 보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더 강해 보이는 모습, 좀 더 담대해 보이는 모습, 그것들 때문에 참 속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사람들에게 속이면요, 하나님에게도 속이게 됩니다. 기도할 때 정직하지 못합니다. 사람들 옆에 있으면 의식하느라 내가 해야 될 진짜 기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내면의 솔직함을 갖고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이러면 이것이 옆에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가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좀 더 내가 나은 모습으로 보이려고 기도 자체가 자꾸 꾸며질 때가 많아요. 근데 이 기도가 꾸며지게 되면요, 나중에 우리 심령도 꾸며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차라리 옆에 누가 있어서 내면의 기도 못할 때는 입 다물고 속으로 해도 정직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옆에 사람 생각해가지고 그냥 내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렇게 꾸며내는 기도는 사실은 그렇게 적합한 기도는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바로 그런 의미에서 보여주신 거죠. 아주 내면에 있는 당신의 그 마음의 상태를 솔직하게 다 드러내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까? 기도의 출발은 뭐냐? 철저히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그게 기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무력함과 연약함에 솔직하게 솔직하게 바로 서서 하나님께 다 내어놓는 것이 기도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 내가 아니라 하나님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요, 여러분의 작은 이 마음의 움직임까지도 주님께 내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고민까지도, 결정하지 못한 모든 우리의 우유부단함까지도 다 내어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누가 보이냐면 하나님이 보이시는 거예요. 마음에 뭘 감추어 놓으면 기도할 때도 자기 자신이 보여요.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속상해서 기도할 때 그 속상함 기도하지 않고 딴 거 기도하면 기도가 맴맴 돌아요. 그냥 겉으로. 그렇죠? 중언부언해지고 그냥 기도가 하늘나라에 상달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맴맴 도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솔직하게 다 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려면 빈 마음으로 만나야 되거든요. 그럼 다 하나님께 내놓으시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눈을 통해서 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여기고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영적인 위탁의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의 깊이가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오늘 본문 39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셨어요. 그 내면의 고민과 두려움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마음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속속들이 다 주님께 내어놓고 그 고통을 토로하신 것입니다. 뭡니까? 하나님, 저 아픕니다. 나 힘듭니다. 나 두렵습니다. 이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까? 솔직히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기도가 참으로 위대한 것은 그렇다고 주님께서 자신의 바람을 고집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에 자신을 맡기셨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주님의 기도, 이 겟세마네 기도의 핵심입니다. 기도는 자신의 모든 연약함과 고통, 두려움과 욕심까지도 아버지께 내려놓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며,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가 굴복하게 되는 순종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사실 예수님과 우리의 기도의 차별성이 있어요. 주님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전체적인 뜻을 다 아셨어요. 그러나 자기의 마음에 있는 고통들도 아시니까 그 마음의 고통을 다 드러내셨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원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사실 우리 인간은 동시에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동시에 할 수 있으면 그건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밖에 하지 못해. 하나님께 솔직히 내놓는 거예요. 내놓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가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우리 두려움을 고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빈 자리에 뭘 채워주신지 알아요? 용기를 채우십니다.
담대함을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는 벌벌 떨면서 두려움으로 시작하지만 성령께서 우리 기도를 주장해 주셔서 어떻게 만들어 주시냐면 하나님, 제가 아버지 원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그 마음을 바꿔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영적인 신비가 기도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문제 때문에 고민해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또 하기 싫을 때 기도 한번 해보십시오. 기도하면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 바꿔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려워 떠는 것에는 용기를 부어주시고요, 하기 싫은 일 가운데는 기꺼이 바꿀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기도의 현장 속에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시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 그것을 증명해 주세요. 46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그 모든 마음의 상태를 바꾸셨어요. 그리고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용기 있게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겟세마네 기도의 중요한 두 번째 의미가 담겨져 있죠. 뭡니까? 기도는 인간의 연약함으로 시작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 심령이 담대해지는 영적인 능력을 경험하는 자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시는 것을 경험하고 싶으면 딴 데에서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경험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성령이 터치하시는 것, 만지시는 것, 바꾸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수요일날 설교할 때 이 베델의 하나님에 관해서 설교했는데, 이 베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오라 말씀하시면서 그곳에 거주하라, 내게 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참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바꾸실 때 하나님의 집에 거주하여 단을 쌓는 사람이 인생이 바뀌어진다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에서 말씀해 주세요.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새벽 기도에 여러분 나와서 살아가면 참 재밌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하루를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여러분 일하고 끝난 다음에 돌아오는 게 뭡니까? 내일 아침에 여러분 또 일로 오시니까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집에 거주하는 거예요. 스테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스테이하는 거예요. 여기서 단을 쌓아요. 그렇게 될 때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격려를 경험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아니 우리가 애들 키울 때, 애들 학교 갈 때 잘 다녀와 꼭 안아주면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 이렇게 안아주고 갈 때 아이들이 그런 것을 굉장히 중요한 친밀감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밖에 나갈 때 그 부모님이 한번 안아준 거, 그 경험이 그렇게 아들에게 용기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교육학적으로도. 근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또 격려받고 하는 것이 세상에 나갔을 때 힘이 없겠냐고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주님과 기도하면서 더욱더 영적으로 강건해진다는 것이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두렵고 또 마음을 어떻게 돌이키지 못하고 화가 나실 때 그때 무조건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일단 제 마음을 좀 하나님께서 좀 안정시켜 주십시오. 안정된다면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안정되지 않을 때 기도하는 거예요. 두려울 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꿔주시죠. 자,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바로 그 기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한국 교회의 순교사를 봐도 그래요. 순교의 역사를 봐도 누가 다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겠어요? 다 죽는 게 두렵지. 근데 죽음의 순간에 모든 사람이 했던 것은 다 기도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그만큼 위대한 겁니다. 그 위대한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잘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습관적으로 교회만 다니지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적지 않아요. 기도를 사용하면 기도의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본문에서 알아야 될 것 두 가지만 우리가 찾는다면, 하나는 뭐냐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셨죠. 그렇죠? 기도를 부탁하셨어요. 물론 제자들이 기도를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졸긴 했지만 기도를 부탁하신 이유가 뭡니까? 중보기도의 능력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때 옆에 사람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했을 때 그 기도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기도 부탁을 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기도는 정말 하나님께서 들어서시는 강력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이 중보기도의 능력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건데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부탁하신 거죠. 너희들 여기 있어서 깨어 있어서 나와 함께 있으라고 하는 것은 함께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주님께서 와 보시니까 잠들어 있는 거예요. 잠들어 있어. 그렇죠? 세 번이나 사실은 잠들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사실 베드로 같은 사람은 주님을 위해서 평생 목숨 바치겠다고 그렇게 자신만만해하는 사람인데, 이 베드로도 피곤하면 잠을 자고 자기 목숨을 위해서라면 주님 배반하는 겁니다. 인간의 약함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사람이 마음으로 결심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육신과 마음은 약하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닐 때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어떤 마음이 되면 참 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 많이 보게 됩니다. 실망스럽고 참 어떻게 보면 불쌍하기도 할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 모두가 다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다 약한 사람들인 거예요. 다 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피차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긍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저 사람도 사랑하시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함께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세 번이나 졸고 있는 이 베드로, 나중에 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 끝나고 나서 야, 이제 너희가 기도 끝났으니까 이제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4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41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것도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첫 번째는 뭡니까? 사람이 마음으로는 참 그게 원이에요. 참 마음으로는 그냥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육신이 약해요. 사람이. 육신이. 사람이요, 육신이 마음으로 지배될 것 같지만 사실은 보면 마음이 육신에 지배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육신이 힘들거나 그러면 마음이 바뀌어, 사람들이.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시험에 들어요. 시험에 들어요. 시험에 들 때 어떻게 하라고 말하는 겁니까? 기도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시험거리 생길 때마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다른 말로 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험에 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사람은 원래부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약한 거니까 꼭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이 좋다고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믿음이 없다고 또 그렇게 슬퍼할 것도 없어요. 왜? 우리 모든 인간은 약한 겁니다. 언제 강합니까? 성령에 의지할 때만 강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성령의 전신갑주하면서 마귀에게 대적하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인간이 마귀보다 셉니까? 안 셉니까? 사람이 마귀보다 약하죠. 약한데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할 때는 뭡니까? 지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렇진 않죠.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 어떤 경우입니까? 성령에 의지하여 싸울 때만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항상 자기 혼자, 우리 인간 혼자 모든 일을 감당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건 뭡니까? 성령에 의지하여 마귀를 대적하고 싸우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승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바로 핵심에 뭐가 있습니까? 기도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기도. 기도는 철저히 성령님께 의지하는 것이고 성령님을 따르는 것이다. 그러면 승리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에 의지하여 승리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심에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비록 연약하고 또 부족한 존재이지만 성령이 함께 하실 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담대해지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정말 하나님에게 우리가 큰 용기를 받고 힘을 받아서 세상에 나가서 모든 악한 세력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세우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나온 모든 우리 주님의 자녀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에 의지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겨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